이게 얼마나 되냐? 이건 필요 없는데. 이거 천장에다가 하면 시원한가?
뭐 이런 것도 하고 있네. 지금 여기 있으니까 약간 바람이 느껴지긴 해.
저거 저기 안 돼.
옷 코너. 나중에 오면은 사야지.
내 생각에 일단은 많이 찍어놓고. 그리고
제일 좋아하는
자부나보다 이제 이거 내 타입 아닌데 아무 이렇게 할 수는 없잖아. 귀엽다고 해줘야지.
퍼실. 어. 어. 아. 음료는 많이 먹진 않지만 칠성 사이다가 할인하고 있고, 아, 밀키스도 할인하네.
하나에 500원이네. 엄청 싸다.
이만큼. 아보카도는 초록색.
블루베리 500g에 2만원.
아, 500g에 2만원 30%.
근데 알이 크지 않다. 그지? 국내산이라서 비싸네. 칠레산이면 싼데, 그지? 얘는 좀.
키위도 있고요. 골드 키위.
왜냐면 곰팡이 색이라고. 그리고 또 파인애플도 지금 맛이 갈라 그래.
야.
파인애플도 먹어.
신선 코너에 왔어요.
예. 근데 너무 작다. 그지? 얘는 크네. 응.
아이, 잠깐만.
어떻게 오늘 이게 비타민이 이렇게 치사하게.
호밀빵, 오렌지 있고, 파인애플도 있고요. 웬 이것도 있네? 이건 뭐야?
망고스틴.
아, 망고스틴.
이런 괜찮네. 이런 거. 시꺼먼 게 맛있지, 그지?
응.
둘 다 시꺼먼. 들리는 거, 그지? 거의 똑같지.
먹을 거야.
이거 사서 찢어가지고 올려놓고 많이 하더라고.
이면수도 괜찮은 것 같아서. 이거는 1kg밖에 안 되네.
참 괜찮네. 싸네.
응. 이렇게 해서 46,000원이에요. 이런 게 딱 제일 만만한데,
3만. 저기 가성비가 좋으니까 비싸니까 이거.
이게 근데 두 개로 되어 있어가지고.
단가.
요즘에 이거 난리잖아. 카이막 치즈.
카이막?
이게 그렇게 뭐 맛있다고.
먹어볼게?
베이글이랑 먹어도 좋고, 잼이랑 먹어도 맛있고.
응. 간식을 좀 고급스럽게 바꿔봐야지. 맨날 과자를 먹을 수는 없어, 이제. 근데 방법 반이야 지금 유명해.
원래 그레이였잖아. 그래서 도매로 바꿨네.
지대로네, 진짜?
하나만 사자.
오빠 있으면 또 먹겠지. 알프레도.
나 이제 과자. 내가 들게. 안 샀지? 이것도 맛있을 것 같아. 고구마 찰국수.
이거?
나중에 한번 사고. 비싸네. 단가가 좀 있다. 그지?
어, 이거보다 비싸.
두 배네, 두 배. 가격. 이거 거의
응.